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뻥태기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리포터 차한국입니다.
네, 오늘 여기가 어디냐?
네, 인제 스피디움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를 맞이하는 행사입니다.
내 차여행 강원도 이천이십일.
맞습니다. 내 차로 강원도를 여행을 하는 행사기도 한데, 강원도에서 자동차를 제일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어디냐?
차여행. 그렇, 그렇죠.
인제 스피디움이에요. 그래서 특별하게 장소를 인제 스피디움에서 진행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어, 이 여기는 이제 튜닝카 존이에요. 튜닝카에 대해서 뭐 튜닝이 어떻게 되어 있고 하는 거를 저희는 잘 몰라요. 왜냐면 아직 정보를 받은 게 없어요. 구독자분들한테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보여주기 위한, 네, 그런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 뭐 불법 튜닝이라든가 그런 게 아닙니다.
차.
튜닝카 전시 일 번 차, 예, 일 번 차로 bmw 삼 시리즈가 있고요.
네, 일 번 차. 네.
요즘에 진짜 구하기 어려운 혼다 에스 이천입니다.
에스 이천.
제가 예전에 이제 혼다 에스 이천을 좋아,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저도 이천 좋아했어요. 제가 일본 내 트럭의 후지 스피드웨이에서 타봤는데, 아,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 맥라렌에서 지금 현존에 이제 칠육오 엘티, 칠육오 엘티 이 밑에로 칠이공 에스, 칠이공 에스입니다.
네. 그래서 맞습니다. 오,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네?
어떻게 알았어? 칠구에서인지?
앞에만 보면 알죠. 앞에도 이제 맥라렌 육오공 에스 같아요. 네, 맥라렌 육오공 에스가 또 있고요. 네, 에이엠지 지티입니다. 우리 또 명피디 차.
네.
네, 명피디와 또 같은 차죠, 이거는.
아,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 왼쪽에는 이제 푸조 이공칠인데, 이거 제가 아는 분 차거든요.
그죠? 그렇지.
네, 그분 차 맞는 것 같아요. 그분이 차를 안 팔았다 하면은 그분 차 맞는 것 같고요. 예. 재범이 형이랑 또 저랑 또 연을, 연을 맺-, 맺어지게 만들어준 그 해당 차종이기도 하죠.
그렇, 그렇죠.
음. 아이서티입니다. 네, 아이서티인데 에어 서스펜션을 달아가지고, 어, 차고도 굉장히 이쁘고 되고요.
어, 소스가, 어, 낮에 엄청나네요.
네, 브레이크도 리어 디스크 확장에, 어, 브레이크도 굉장히 또 이쁜 브렘보. 예.
아, 이쁘게 깔끔하게 한 것 같아요.
엄청 튜닝을 잘했어요. 그리고 또 아이삼십이 왜 또 M 모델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M 색깔로 전체 도장을 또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또 재범이 형이 또 이제 좋아하시는 넥소.
아, 제 좋아하는 넥소.
아,
여기 있는 차 중에 가장 친환경 차입니다, 지금.
네, 어, 넥소 근데 서스까지 했네요.
서스를 했다고?
네, 서스 한 거예요. 네, 서스펜션 한 거예요.
어우, 이 차 서스를 할 필요 없는데, 왜?
네, 앞에 지금 차고랑 지금 다 전부 다 낮췄고, 그리고 또 형광색으로 또 wrapping까지 또 쫙 하셨고요. 또 번호판 가드를 또 이렇게 막 이쁘게 또 하셨어요. 네.
음, 진짜 여기, 여기도 도색을 했네요.
네, 그릴도 예, 검정 도장하시고. 오 시리즈.
예, 뻥태기가 갖고 있던,
오 시리즈인데 브레이크 튜닝도 하셨네요. 아, 브레이크 튜닝이 아니라 도-, 도장하셨네.
아, 도장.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알팔, 네, 신형, 네, 신알팔, 네, 신형 알팔이고, 그 다음에 포르쉐 구일이 터보 S.
네, 신형 알파.
네, 포르쉐 구일일 터보 S. 또 이제 국내 도로에서 많이 보이는 카마로. 그 다음에 이제 페라리. 어, 삼육공 모데나.
어, 뭐, 어, 이거는, 이거는 뭐, 예, 이거는, 이런 차는 갖고 있어야 돼.
야, 이거는 좀 찍어, 이건 찍어줘야 돼요. 예, 이런 차는 진짜.
소유, 소유가, 소유가.
네, 맞아요. 이런 차는 정말 소유각이에요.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구하기도 힘들어요. 이거는 비싸기도 하고, 네, 정비하기도 비싸고, 예, 그리고 이제 또 은색인데, 제 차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관리를, 아, 네, 관리를 좀 잘하신 것 같은.
구하기 힘들어요. 해외에서도 비싸요. 아, 제 차 아닌 것 같아. 제 차 아니야. 음.
또 이제 지티알인데 현대마크를 붙인, <laughs> 지티알인데 현대마크를 붙였어요.
어. 아, <laughs> 어, 왜 붙였지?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유명한 또 이하나티비.
예, 아나, 아나, 아나.
예, 아나티비가 또 이제 피카츄.
아나 티비가, 예, 아나가 이렇게 자랑하는 차.
그러니까 자랑하는 차인데 자랑할 만한 차는 아니에요.
예.
<laughs> 왜 자랑하는지 모르겠어.
예, 그죠?
예. 아, 자랑할 만한 차는 아니거든요.
예.
어, 왔네.
맞네. 이거, 이거 뭐 자랑하는 말 차.
아, 왔네. 아, 예.
이게 왜, 왜 자랑하는 거야, 이거?
주위를 보시면 지티알에 콜벳이 있는데 중간에, 중간에 푸조가 있어.
홀 사이에,
자, 먼저 첫 번째!
어.
이 차는 머슬카 동호회에 소속된 차량입니다.
아, 동호회 소속.
저희 같은 동호회예요.
예, 예.
아, 이게 머슬카예요?
네, 아니요. 그 머슬카가 되고 싶은 삐까.
아, 어, 머슬카가 되고 싶은
아, 머슬카가.
이게 뱃살 같지만 근육입니다.
삐까.
우리 삐까의 아빠차.
아.
아, 아빠 차.
어, 이 차 차주분이 만든 차가 저 차예요.
아, 이 껍데기 다 바뀐 것 같은데? 완전히?
이게 씨 세븐에다가 슈퍼차저를 얹어놓은 거고, 어, 그리고 이렇게 코끼리
아니, 근데. 아.
어, 야, 어,
코처럼 요렇게 돌출까지 다 시켜놓은 차고요. 어, 네.
정성들인 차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도에서 근데 주행이 가능한 차야?
공도에서 주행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총 튜닝 비용이 얼마 들었느냐? 삐까가 참고로 튜닝 비용이 구백만 원, 얘는 구천만 원.
예.
아, 근데 지금 딱 봤을 때 오버핸더 자체가, 예, 어, 머스탱, 머스탱 코브라는 아니고 이제 코브라식으로 튜닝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콜벳, 네, 콜벳, 크라이슬러 삼백 씨.
어, 어, 장난 아닌데? 예. 코라저 튜닝한 거예요. 콜벳. 콜벳 유명한 콜벳. 네, 삼백씩.
잠깐만, 이거는 진짜 인정해야 돼요.
아, 이, 어, 이 차는, 어, 이 차는,
바이퍼.
아, 이건 인정해야 돼요.
아, 이 차 차주분이 오십구 년생.
네. 아, 오십구 년생?
오, 아, 오십팔 년 개띠가 아니라 <laughs> 오십구 년생.
아, 차주분이 오십구, 오십구 년생이시고, 이 차도 나이가 많은 차예요.
자, 일단 바이퍼는, 어, 이 해당 마크, 코브라 마크입니다.
네. 야.
네, 코브라 머리를 형상화하고 있고요. 이 전면하고 후면을 봤을 때, 아, 디자인 그냥, 그냥 좀 식상하다.
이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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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 신발 있잖아.
네.
구, 아, 구두, 구둥이가 이렇게 튀어나온.
네.
딱 신발 같은
근데,
아,
느낌이야.
근데 공도에서 얘 시동 한번 걸어가지고 한번 악셀 밟잖아요?
네.
주위 차들 진짜 깜짝 놀래요.
기가,
맞아요.
네, 기가
기가 막히죠.
맞아요.
막힙니다.
네. 좋은 차가 있네.
또 이거, 하, 이거, 이런 걸 또 리뷰해줘야 돼요.
이 클래식카입니다. 클래식카.
네.
야, 이게 일부러 또 엔진도 밀어놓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보라고.
네. 이게 엔진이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봤을 때는 더럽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클래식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 엔진룸 상태면요, 정말 깨끗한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아, 이런 식으로 쇼카, 쇼카가 되어 있다.
네.
네, 그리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캐스퍼가 또 있고요. 제가 또 계약을 한 <laughs> 똑같은 색깔이죠.
어? 네, 지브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 지브이 육십이 또 있고요.
네.
저는, 저는 이 차가 있어요.
네, 지브이 팔십, 네, 넘어가고.
예, 저는 이 차가 있어서 지금 이 차를 끌고 왔고요. 그다음에 또 이 차도 이제 이 차도 있어요.
또 아예 또 있죠?
<laughs> 예.
네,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우리가 현대에서 나온 친환경 차량을 다 갖고 있는 거야.
다, 다, 어.
그러니까 현, 넥소, 나는 세대 다 있어.
아, 그러네.
예. 또 유행하는 또 이제 캠핑카, 카라반.
예, 카라반.
네, 카라반과 이제 캠핑카가 또 있는데, 아이고, 한우.
네, 한옥식으로.
<laughs> 레이 갔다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 레이 갔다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 요런 거. 예, 이렇게 차박하고, 근데 위에가 보시면 사람이 또 누울 수가 있는, 네, 이렇게 내려가지고 누울 수가 있는, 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 아, 이렇게 있구나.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차박을 요즘에 즐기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아예 평탄화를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위에도 이런 식으로 작업을 또 많이 하셨고요.
어, 고급스럽다. 야.
차에 없는 게 없어요. 전자레인지. 근데 이, 이 세심하게 이 우드가 있잖아요.
전자레인지. 음, 그쵸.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차에서 모든 걸 또 생활할 수가 있는, 그리고 일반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스웨이드 가죽, 가죽 자체가 안 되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안 돼 있죠.
네, 이렇게 다 가죽 다 감싸져 있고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네, 가죽으로 싹 뚫었네요.
아이들이 가면은 할 게 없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여기 위에 이 층에 가시면은 챔피언스 클럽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이들 또 이제 놀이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
또 이 층에 가면, 네, 놀이공간,
특산품, 그 다음에 먹거리 만드는 것들, 뭐 장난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뭐, 전동, 전동에 차량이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이공이일 어, 내 차 여행 강원, 이런 행사를 이제 저희가 광고를 하면서 어, 앞으로도 이제 한 해마다 계속 생길 거니까 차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강원도에 대해서 한 번쯤은 내가 강원도 한번 가보고 싶다, 어, 강원도에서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행사에 참여하셔가지고 좀 재미있는 시간, 가족분들과 오붓한 시간, 좀 그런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내 차 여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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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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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튜닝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여기 와보시면 어떤 식으로 튜닝하면 되겠다라는 아마 길이 잡히지 않을까. 얘를 직접, 음, 네, 네네,
이런 차가 불법이 아닌 합법적으로, 네, 합법적으로 이렇게 우리나라의 공도에서 다닐 수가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거니까 여러분들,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돌아가세요. <laughs>